안녕? 갑작스럽게 찍는 중. 퇴근 안 해, 퇴근?
퇴근해야지.
오늘 우리 무슨 날이에요?
구백구십구 일 결혼한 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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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제가 원래 기념일을 막 챙기고 그런 스타일은 아닌데 결혼 준비 어플이 있거든요. 결혼 준비할 때 했던 어플인데 제가 워낙 좀 결혼식을 좋아해요. 결혼이라는 그거를 되게 좋아해서 이 어플을 안 지우고 그냥 가끔씩 눈팅을 했는데 여기 어플에서 결혼한 지 구백구십구 일 됐다고 알려줘가지고 오늘이 구백구십구 일, 내일이 천 일인데 기념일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우리 여태까지 기념일들에 뭐 했는지 기억이 잘 안 나네.
어머?
기억나?
나 엄청나지?
백 일 이런 거 기억나?
어이 그럼.
기억 안 나. 일 주년 이런 거 기억나?
어이 그럼.
거짓말하지 마.
내가 꽃 사줬잖아.
꽃은 너무 자주 사줬잖아.
일 주년 때 네 감기 걸려서 집에서 앓아 누워 있었잖아.
아니 아니 그 사귀고 연애하고 백 일 뭐 이런 거 기억 안 나지? <laughs> 오늘은 영상으로 남기니까 이제 기억이 날 것 같아요. 결혼 천일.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남편이 맛있는 요리를 해준다고 해서 어제 장을 봤어요. 오늘 우리 남편이 해줄 요리의 이름은?
포르말린.
아니.
뭐더라?
<laughs> 빠삐오트.
뭐더라? 빠삐오트.
저번에 한번 감자랑 생선이 남아있었는데 그때 남편이 이 요리를 한번 했었어요. 너무 맛있는 거예요. 오늘 기념일이니까 다시 그거 한번 먹고 싶어서 해달라고 했어요. 오늘 요리는 빠삐오트입니다. 오늘의 재료! 감자 이렇게 얇게 썰어져 있는 거를 샀고요. 이거는 생선. 무슨 생선인지 모르겠어요. 맨날 모르고 사. 이거는 브로콜리 있던 거. 이거는 레몬, 버터, 올리브 오일. 아, 당근도 좀 남아있는데. 당근 좀 남은 거랑, 아, 방울토마토도 넣을 수 있댔어. 새우, 새우도 있다.
빠삐오트를 할 겁니다. 재료는 많아요.
감자를 한층 깔았어요.
이것은 아버님이 짜주신 올리브 오일.
그치, 누군가의 아버님이 짰겠지?
이건 아버님이 직접 채취해주신 소금.
이거 이모가 준 거 아니야?
그 다음 이건 고래입니다. 고래 고기를 잘 넣어주세요.
고래고기.
그 다음에 마사지를 해줍니다. 근육이 풀어져야 하기 때문이지요. 올리브오일, 또 레몬을 넣습니다.
너무 위험한 거 아니에요?
도마를 쓰기 귀찮아서.
비주얼 장난 아니다. 엄청 푸짐하네.
비켜볼래? 뭐 하는 거니 옆에서 방해하니?
남편은 맨날 요리할 때 제가 방해된대요. 버터 그렇게 버터를 한 덩어리를 넣었어. 버터. 이거 버터. 과연 어떻게 될지.
이제 약불에서 사십 분 정도 치면 됩니다.
약불에서 사십 분?
제일 중요한 화이트 와인.
<laughs> 저건 빼먹을 뻔했어요. 아무거나 화이트 와인 넣으면 되는 거예요?
네.
아하, 수고했어요. 악수. 이제 기다려봅시다. 기다리는 동안 뭐 할까 우리? 그 빠삐요트 기다리는 동안 뭐 할까 하다가 재밌는 거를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또 의미 있잖아. 결혼한 지 천일이니까. 이 photobook인데요. 저는 스냅스에서 했었거든요. 매년 사진 찍은 거를 정리를 하고 싶어서 사귀고 나서 그 연말에 선물로 우리의 사계절이라고 해서 photobook을 만들었었는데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담은 photobook이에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laughs> 뭐 대충만 보여드리면은 우리 사진 찍고 다닌 것들 뭐 사진 진짜 많아요. 진짜 사진 많고 이렇게 했었고, 어, 우리 프로포즈 사진도 있어요. 뭐 프로포즈. 이천십칠 년도에는 저희가 한 반년 이상은 결혼 준비를 했어서 함께할 준비라는 테마로 만들었어요. 앞장에 이제 청첩장, 저희 청첩장이 있는데 저희 청첩장, <laughs> 청첩장 얘기 좀 해봐.
제가 만들었습니다.
저희가 결혼 준비
한 장에 사천 원.
<laughs> 청첩장을 제가 신랑한테 맡겼어요. 자기 꿈을 펼쳐봐, 청첩장에 라고 했더니 진짜 꿈을 펼친 거예요. 저희 단가가 한 장에 사천 원, 사천 원 좀 넘었지? 거의 오천 원 됐어요. 한 장에 오천 원 단가에 청첩장을 만들었습니다. 무슨 워드프레스? 종이 이렇게 찍어내는 걸로 해서 울퉁불퉁하게 글씨 나오는 건데 심지어 이거는 친구용으로 만들고 어른용은 또 따로 찍었어요. 엄청나죠? 이건 이제 저희 스냅 사진 촬영한 건데 제 친구가 촬영을 해줬거든요. 스냅 사진 몇 장 보고 갈까? 짠!
짠! 짠! 짠! 스냅 사진 너무 예쁘죠, 진짜. 웨딩 촬영! 저희 웨딩 사진 몇 장 보고 갈까요? <laughs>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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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을 몇 번 해야 될지 모르겠어. 너무 보여주고 싶은 사진이 많아. 그 다음 거는 새로운 시작. 이천십팔 년 일월에 결혼을 했거든요. 신혼의 완전 초기를 담은 책이에요. 처음에 이제 웨딩데이로 시작해요. 결혼 사진 한, 한 다섯 장만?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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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혼식 진짜 너무 행복한 날이었어요. 브이부부 우리 결혼했어요라고 재생 목록이 있거든요. 결혼식. 거기 가시면은 저희 결혼식 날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허니문 갔던 거 하와이, 하와이에서 <laughs> 스냅 사진도 찍었거든요. 스냅 사진 한 네 장만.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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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네 사진관이라는 업체에서 찍었어요. 그리고 오사카 둘 다 같이 연차 내고 한 이박 삼 일 이렇게 갔다 왔었고, 이거 다 저희 유튜브에 있어요. 그 다음에 프라하, 오스트리아. 여기서 찍은 스냅 다섯 장만 보고 갈까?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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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얼굴 안 보여 그렇게 해도. 오스트리아에서도 스냅 찍었어요. 아, 진짜 예뻤어. 짠! 아, 재미없으려나 이런 거? 아, 난 근데 사진 너무 좋단 말이야. 뉴질랜드, 우리 뉴질랜드 여행이 또 뉴질랜드 이것도 저희 다 있어요. 동영상. 마지막. 재미없어? 꽃처럼 신혼처럼. 이거는 저희 결혼하고 이 년 차. 우리 남편이 사왔던 꽃들이에요. 제가 이렇게 전시를 해놨었거든요. 집에다가. 그리스 여행 갔었고, 산토리니 또 너무 좋았지. 그 다음에 태국 여행 갔었고, 태국 여행. 이거 다 근데 어차피 유튜브에 있는 것들이야. 제주도, 이탈리아, 뭐 엄청 많이 갔네? 이렇게 저희가 매년 이렇게 제작을 하고 있어요. 추억이 되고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올해는 사진이 이렇게 많이 없을 것 같아.
음.
우리가 여기 와서 사진을 워낙 안 찍어서 또 영상을 찍다 보니까 사진을 진짜 안 찍게 되는 거예요. <laughs> 아무튼 저희 이렇게 결혼 천일 기념해서 추억을 한번 되짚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예쁘죠? 이것도 저희 어머님 작품이에요. 오, 오, 했어, 했어, 했어.
빠삐오트입니다. 성공한 것 같나요?
아니, 모르겠어.
모르겠어? 먹어봐야 알겠어?
망한 것 같아.
망한 것 같아?
레몬 때문에 완전 망했어.
왜 레몬 너무 많이 넣었어? 레몬 맛밖에 안 나?
너무 쉬워.
너무 셔? 안 신데? 맛있는데? 난 맛있는데? 당근 엄청 달다. 브로콜리도 맛있어. 오늘은 천일이에요. 내가 요리했지. 이것은 브로콜리, 감자, 계란, 햄, 파 볶음입니다. 맛있어?
음.
산책하러 갑니다. <laughs> 이렇게 산책하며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안녕.
잘 먹겠습니다. 여보 고마워.
여보, 여보 생일 축하해.
어, 고마워.
잠깐만, 내가 먼저 먹어볼게.
먹을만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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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괜찮아? 진짜로? 진심? 고기가 너무 많이 들어가서 약간 고깃국에 미역 들어간 느낌이야. 괜찮아?
엄청 맛있네.
내가 계란말이도 했어. 봐봐. 엄청 잘했지?
음,
괜찮은데, 나름?
음, 엄청 맛있네.
맛있어? 생일상이야.
고마워.
우와, 완전 다 먹었네. 맛있었어?
엄청 맛있지?
자기 생일이잖아. 우리가 케이크가 없어서 여기에 합성을 해줄 거야, 케이크를. 알겠지? 어떤 케이크 좋아해? 내가 그거 합성해줄게.
어,
생크림? 초코? 과일 같은 거 얹어져 있는 거 좋아해? 그럼 그냥 내가 아무거나 합성할게.
맛있는 케이크.
알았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남편 생일 축하합니다. 오, 부세요.
호!
초를 부세요.
호!
후, 이렇게 불어야지.
호!
시작.
후!
생일 축하해. <laughs>